내 유튜브 컨텐츠를 언제 올려야 떡상할 수 있을까요? 여러분이 유튜브 컨텐츠를 만들다 보면 내 영상을 언제 올려야 가장 빠르게 효율적으로 성장할 수 있을지가 늘 궁금하게 됩니다. 그리고 모든 유튜버들은 이 시간을 강조를 해요. 과연 그 시간에 업로드를 하게 되면 떡상할 수 있을까요? 저는 여기에 감히 반대합니다. 이에 대해 유튜브의 공식 입장과 제가 실제 경험한 거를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이 이 영상을 보시게 되면 내 영상을 언제 올려야 되는지가 아주 명확하게 정리가 될 거예요. 이 원리는 딱 한 가지의 상황만 정확하게 이해를 하시면 정말 쉽게 이해가 됩니다. 여러분이 열심히 컨텐츠를 만들어서 영상을 업로드할 준비를 마쳤습니다. 썸네일도 만들고 편집도 하고 제목도 달고 이제 업로드를 딱 하기 직전이에요. 근데 나에게 최적화된 시간이 언제인지가 궁금해서 나한테 최적화된 시간을 맞추어서 업로드를 하고 싶습니다. 대부분의 유튜버들은 바로 이 시간을 공략하라고 하는데요. 이 시간은 바로 내 시청자들이 가장 많이 활동하는 시간에 업로드를 하라고 합니다. 그거 보는 방법 다들 아시죠? 내 유튜브 스튜디오에 들어와서 분석 탭에 들어가서 시청자층으로 가게 되면 내 시청자가 유튜브를 이용하는 시간대라는 것이 있습니다. 색깔별로 나타나게 되는데 여기에 진하게 들어온 색깔들이 내 채널 시청자가 이 시간대에 가장 많이 활동하고 있다라는 것을 나타내는 그래프입니다. 그래서 대부분의 유튜브 팁을 알려주시는 분들은 이 시간에 업로드를 하라라고 가이드를 해요. 그게 예를 들어서 오후 3시라고 가정을 해볼게요. 오후 3시에 내 시청자들은 가장 많이 활동을 합니다. 그리고 나는 오후 3시에 예약 업로드를 하려고 준비를 하고 있어요. 그렇게 해서 예약 업로드를 했습니다. 저는 다음날 오후 3시에 업로드를 하려고 했었는데 자고 일어나니까 갑자기 영상이 업로드가 돼버린 거예요. 나의 실수로 오후 3시에 업로드 한다는 게 그 다음날 오전 3시, 새벽 3시에 업로드를 해버린 거예요. 내가 자고 있는 시기에 영상이 업로드가 된 겁니다. 이때는 내 시청자가 아무도 활동하지 않아요. 시청자 활동이 거의 제로에 가깝습니다. 이렇게 업로드하지 말라고 얘기를 했으니까 큰일이 날 것 같은 생각이 들었습니다. 오후 3시에 업로드를 하려고 했는데 새벽 3시에 업로드를 하다니 자기 자신을 채찍질하기 시작해요. 아, 내가 이것도 제대로 못 맞추고 뭐 하는 거냐, 뭐 이런 생각을 하시게 되죠. 과연 이 사람의 컨텐츠는 떡상이 안 될까요? 전혀 그렇지 않습니다. 이게 왜 그러냐면요. 제가 여러분한테 늘 말씀드리는 게 본질입니다. 본질을 중심으로 생각을 하게 되면 모든 것들이 깔끔하게 해결이 돼요. 유튜브 컨텐츠, 롱폼 컨텐츠의 본질이 무엇이었죠? 아직도 모르신다면 바로 우측 상단에 제가 링크를 걸어두겠습니다. 이제 제 컨텐츠를 지속적으로 보시는 분들은 뭐 자동으로 튀어나와야 돼요. 유튜브 컨텐츠의 본질 중 하나가 무엇이었죠? 바로 노출 클릭률입니다. 노출 클릭률은 내 영상이 사람들한테 보여졌을 때 그 영상이 노출되었다고 표현을 하고, 노출된 영상이 바로 사람들한테 클릭을 불러일으켜야 좋은 영상이라고 판별한다라고 말씀을 드렸죠. 다시 말씀드릴게요. 노출 클릭률입니다. 여러분, 새벽에는 노출 클릭률이 높을까요? 낮을까요?
여러분 대부분은 생각을 했을 때 새벽에 노출 클릭률이 높지 않을 거라고 착각을 해요. 과연 그럴까요? 전혀 아닙니다. 노출을 해야 노출 클릭률이 발생하게 됩니다. 다시 말씀드려볼게요. 내가 컨텐츠를 올렸을 때 이 컨텐츠가 사람들에게 보여줘야 노출로 집계가 돼요. 내가 컨텐츠를 업로드를 하더라도 사람들한테 노출이 되지 않으면 노출된 걸로 평가되지 않은 겁니다. 그러면 노출 자체가 안 됐기 때문에 이 영상을 평가할 수가 없는 겁니다. 그래서 내가 새벽에 컨텐츠를 올리더라도 사람들에게 노출될 확률이 굉장히 낮기 때문에 내 영상이 막 평가가 되고 있는 시점이 아니라는 거예요. 내가 자고 있는데 어떻게 유튜브 앱을 키나요? 거의 대부분은 유튜브 앱도 안 킵니다. 유튜브 앱을 켜야 내 홈 화면에 영상이 업로드가 됐을 때 추천이 되고 노출이 되기 시작하는 겁니다. 다시 말하자면 내 유튜브 앱을 누르지 않으면 노출 자체가 안 되는 거예요. 새벽에는 활동하는 사람들이 거의 없고 거의 다 수면을 하고 있기 때문에 노출 자체가 잘 안 된다는 겁니다. 그런 측면으로 봤을 때 노출 클릭률 자체가 낮은 게 아니기 때문에 내 영상이 나쁜 평가를 받을 수가 없는 거예요. 다시 말하자면 새벽에 올린다고 해서 내 영상이 떡상이 안 되는 게 아닙니다. 여기까지 이해가 잘 되시죠? 그러면 왜 유튜브 팁을 알려주시는 분들은 이 시청자들이 가장 많이 활동할 때 업로드를 하라고 할까요? 여기에도 이유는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저녁 7시에 많은 사람들이 활동하고 내 시청자 타겟층은 이때 활동을 많이 해요. 그래서 내가 오후 7시, 저녁 7시에 업로드를 했습니다. 만약에 내 영상을 사람들이 봤을 때 많은 사람들이 내 영상을 다 클릭을 하고 끝까지 많이 봐준다면 그러면 자연스럽게 내 알고리즘이 빠르게 탑승을 하게 되면서 많은 사람들한테 보여질 가능성들이 높아지게 됩니다. 근데 이것도 잘 생각을 하셔야 돼요. 여러분이 오후 7시에 올린다면 여러분의 경쟁자도 오후 7시에 올릴 가능성이 굉장히 높습니다. 예를 들어서 저 같은 경우에는 자기개발 채널과 그리고 뭐 유튜브 팁을 알려주는 채널이 있잖아요. 이 영상 채널들에서 저와 경쟁자들이 있을 거예요. 그럼 그 경쟁자가 콘텐츠를 올렸습니다. 그리고 저도 똑같은 시간에 올렸어요. 오후 7시에 올렸다고 가정을 해볼게요. 여기에서 내가 콘텐츠를 사람들한테 많이 신뢰를 받고 있다면 제 콘텐츠로 사람들이 더 유입을 많이 할 겁니다. 근데 만약에 제가 경쟁자보다 콘텐츠 퀄리티가 낮아서 신뢰도가 낮다고 하면 사람들은 경쟁자의 콘텐츠를 보기 시작할 거예요. 그러면서 내 콘텐츠를 잘 안 보고 노출이 됐는데도 그냥 넘어가는 경우들도 분명히 생길 겁니다. 그래서 이 시간대에 올린다고 해서 그냥 좋은 게 아닙니다. 마냥 좋은 게 아니에요. 근데 대부분의 유튜브 팁 알려주시는 분들은 시청자가 많이 활동할 때 업로드를 해야 된다 뭐 이런 식으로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여기에 속으시면 안 됩니다. 여기서 유튜브의 공식 입장은 어떨까요? 유튜브 공식 입장은 어떤 시간에 올리더라도 상관이 없다라고 못을 박았습니다.
그리고 여러분이 분석 탭에 가시면 내 유튜브 시청자의 시간대를 보시면 그 아래쪽에 그 문구가 있습니다. 게시 기간은 장기적으로 동영상의 실적에 직접적인 영향을 주지 않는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라고 나와 있어요. 그 원리는 제가 전달드린 원리랑 똑같을 겁니다. 새벽에 올리더라도 노출 자체가 안 되기 때문에 그냥 평가 자체가 안 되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실제 경험한 데이터를 좀 보여드릴게요. 제가 이 영상 올리기 바로 직전의 영상을 제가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분석 탭을 직접적으로 보여주는 경우들은 많이 없기는 한데 저는 또 여러분을 위해서 제 거를 까겠습니다. 제가 이전에 영상을 올렸을 때 노출 클릭률의 변화도입니다. 저는 이 영상을 저녁 8시 45분에 올렸습니다. 20시 45분인 거죠. 이 노출 클릭률을 보시면 되게 흥미로운 게요. 여기서 4라고 보이는 게 바로 업로드를 한 지 4시간이 지났다는 건데 대략적으로 이 4시간 이후부터 자정을 넘긴 시간입니다. 그리고 대략적으로 업로드한 지 10시간 이후 때 그때 피크를 한번 쳐요. 그리고 다시 원래 상태로 돌아오죠. 이 그래프에서 4에서 10 정도가 새벽 시간인 겁니다. 여러분, 이 그래프를 보셨을 때 제가 새벽에 노출 클릭률이 낮게 나오나요? 물론 아주 소폭 떨어진 느낌이 있기는 한데 오히려 6시쯤에는 오히려 사람들이 굉장히 많이 봤죠. 노출 클릭률이 더 압도적으로 높았습니다. 저는 이거를 저녁에 올리고 새벽 기간을 돌게 되면서 나쁜 평가를 받지 않았어요. 오히려 6시에는 좋은 평가를 받았다는 겁니다. 이거는 왜 그럴까요? 당연히 그렇겠죠. 우리 일어나자마자 하는 게 뭔가요? 바로 유튜브부터 보잖아요. 자고 일어나서의 노출 클릭률이 공통적으로 가장 높은 수치를 기록합니다. 우리의 생활 패턴을 보면 당연히 그래요. 눈 뜨자마자 내가 원하는 컨텐츠 틀어놓고 잠을 깨잖아요. 똑같습니다. 여러분뿐만 그러는 게 아니라 저뿐만 그러는 게 아니라 많은 사람들이 그러고 있어요. 그래서 이 시간대 노출 클릭률이 조금 높은 겁니다. 저는 지금까지 영상을 업로드를 했을 때 새벽 기간에 저한테 마이너스 됐다고 생각한 적이 단 한 번도 없어요. 이거는 공통적으로 그래프가 그렇게 나옵니다. 그래서 제가 강조하고 싶은 게 무엇이냐? 언제나 늘 말씀드리지만 본질에만 충실하면 내 영상은 365일 24시간 열심히 일을 하고 있기 때문에 떡상이 된다. 되게 신기하죠? 제가 일반적인 사람들과는 조금 다른 주장을 늘 하죠. 저는 이게 맞다고 확신을 합니다. 그리고 제가 틀리지 않았다고 저는 봐요. 세간에 정말 잘못 알려진 지식들이 참 많습니다. 제가 이거를 일부러 이제 컨텐츠를 만들어서 여러분께 전달을 드리고 있는데요. 여러분이 만약 더 빠르게 성장을 하고 싶다면 제가 이번에 만든 유튜브 크리에이터 에센셜이라는 전자책을 한번 확인해 보시기 바랍니다. 이 유튜브 전자책은 작심만일이 갖고 있는 모든 노하우를 담은 내용입니다. 유튜브 조회수 떡상부터 시작해서 내가 인플루언서가 되기 위해서 어떤 전략을 취해야 되는지, 내가 비즈니스 유튜브를 하고 있다면 어떻게 유튜브로 수익화를 할 수 있는지, 이 모든 내용들을 담은 전자책입니다. 특히 내가 주제별로 어떻게 유튜브를 운영해야 되는지에 대해서도 담았으니까 여러분 한번 꼭 확인해 보시기 바랍니다. 댓글에 남겨둘게요. 여러분이 만약에 제 영상을 지금까지 만족해 오셨다면 이 전자책이 굉장히 도움 많이 될 겁니다. 지금 얼리 버드 기간이니까 빠르게 참여하셔서 그 혜택을 보시기 바랍니다. 이쯤 되면 여러분 이렇게 생각하실 거예요. 아니 그러면 업로드를 너는 왜 새벽에 안 해? 라고 이제 물어보실 수도 있어요. 업로드를 새벽에 올려도 상관이 없다라고 제가 말씀을 드렸잖아요. 그러면 너도 업로드를 새벽에 해! 라고 얘기를 할 수도 있어요. 너 괜히 막 쫄아서 못하는 거 아니야? 뭐 이렇게 생각하실 수도 있는데요. 여러분이 만약에 유튜브를 운영하시게 되면 그 추이를 파악할 수 있어야 됩니다. 내가 영상을 새벽에 올리고 아침에 올리고 저녁에 올리고 중구난방으로 하게 되면 내가 올린 그 영상의 썸네일과 제목의 퀄리티가 괜찮게 됐는지 이상하게 됐는지를 평가하기가 되게 어려워요. 그래서 되도록이면 사람들이 비슷하게 활동하는 시기에, 같은 시기에 컨텐츠를 업로드를 하는 걸 추천드립니다. 그러면 내가 영상을 올렸을 때 노출 클릭률이 어느 정도 나오는지를 비교 분석할 수가 있고요. 내가 이전에 올린 컨텐츠의 노출 클릭률보다 낮게 나왔다. 그러면 빠르게 썸네일을 교체해서 제목을 교체해서 원상 복구를 시키는 작업들이 필요해요. 저는 그렇게 해서 제가 가장 일정이 없고 가장 쉽게 접근할 수 있는 시간대로 제가 고정을 해서 업로드를 하고 있는 거고요. 그게 저한테는 저녁 8시 45분입니다. 그런 고정적인 시간을 가지고 업로드를 하시면 더 좋을 것 같습니다. 저 같은 경우에는 컨텐츠를 뭐 일주일에 한 번 또는 2주일에 한 번 올리기 때문에 이렇게 이제 고정적으로 올리는데요. 만약에 여러분들이 매일같이 컨텐츠를 찍어내는 사람들이라면, 특히 스트리머들은 내가 스트리밍 했던 것들을 편집해서 업로드를 따로 하는 거잖아요. 그런 분들은 빠르게 올릴수록 좋습니다. 여러분 영상이 업로드가 되는 순간 유튜브 알고리즘은 끊임없이 시청자를 찾아다녀요. 다시 말하자면 유튜브 컨텐츠를 업로드를 하는 순간 끊임없이 일을 하고 있다는 겁니다. 그러면 언제 올리는 게 가장 최적화된 시간일까요? 바로 내가 영상을 만들자마자 바로 업로드를 할 수 있는 시간에 업로드를 하는 게 가장 좋습니다. 그래서 제가 내린 결론은 유튜브 컨텐츠는 빠르게 올릴수록 좋다. 그게 최적의 시간이다. 빠르게 올릴수록 이 영상이 끊임없이 시청자를 찾아다니게 되고 적합한 대상을 찾아서 컨텐츠의 본질만 좋다면 끊임없이 내 조회수가 올라가게 될 거니까. 그래서 빠르게 올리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사업도 마찬가지예요. 여러분이 사업을 빠르게 시작할수록 사업으로 얻을 수 있는 수익이 늘어날 수밖에 없습니다. 내가 일주일 뒤에 사업을 시작하게 되면 일주일 동안 돈 벌 수 있는 기회들이 다 사라지는 거잖아요. 똑같은 원리입니다. 여러분의 생각은 어떠신가요? 여러분들의 생각을 댓글로 남겨주시기 바랍니다. 작심만일의 유튜브 컨텐츠 모든 노하우가 담겨있는 이 전자책도 한번 확인해 보시기 바랍니다. 그러면 저는 다음 컨텐츠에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의 유튜브 성공 동반자 작심만일 카일이었습니다.